자, 이번 주 롤하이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 주 롤하이는요, 백육십팔 회차 롤하이고요. 시월 십칠일부터 시월 이십사일까지의 영상들 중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리고 언제나 말씀드리듯 영상 신청 방법에 대해서는 고정 댓글에 동영상으로 설명되어 있는 링크가 있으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자, 한번 가봅시다, 그러면. 자, 이번 주 첫 번째 영상입니다. 자, 우디르 벽 넘게 해줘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어, 아이디가 우디르 벽 넘게 해줘. 우디르 장인인가봐요. 우르프에서도 우디르를. 자, 우디르 요릭 만났네. 뭐야. 어, 아, 요릭 벽. 요릭 벽. 저거 잘 안 깨지거든. <laughs> 한 다섯 방인가? 한 때려야 요릭벽 부서져가지고. 우르프니까 계속 무한 생성이 가능하네 이거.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투명인간 코르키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투명인간 코르키. 와, 코르키 진짜 오랜만에 본다. 뭐야, 우주비행사 코르키. 자, 일 레벨 invade 그냥 두 개. 코르키 겁나 때리는 중. 자, 코르키. 자, 아무도 코르키를 쳐다보지 않아요. <laughs> 코르키. 와우, 코르키 풀피? 어, 이제, 이제, 이제 보인다. 이제 보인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빨강팀 쿼드라킬, 빨강팀 펜타
와, 어, 코르키 너무 약해. 어! <laughs> 와, 코르키 일 레벨에 진짜 약한데. 와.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자르반 너한테라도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자, 렉사이네요. 정글링. 자, 십일 레벨 찍고 텔포 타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객. 아, 이게 시야가. 자, 아, 아, 자르반. 자르반에 있는 거 맨날 당해. 진짜 판정 개쓰레기야. 등신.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자, 우르프네요. 미니언 축소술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미니언 축소술. 자, 누누. 뭐야. 자, 여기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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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버그야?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뭐냐면 먹으면서 점멸을 멀리 타면은 먹기가 캔슬되면서 먹다 뱉는 약간 그런 판정인가봐. 여기서 이제 먹, 먹, 먹기는 먹다, 먹다 뱉은 거야. 아, 먹다 뱉은 거임. 그 먹는 모션만 나오는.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그래도 지구는 돈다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자, 아크샨 오 레벨 정글 아크샨인가 보다. 어, 자. 자, 아, 맞다! 이거 아크샨 이제 무한으로 돌 수 있잖아. 패치돼가지고. <laughs> 평타가 안 맞아. <laughs> 트위치 평타가 안 맞아. <laughs> 트위치 궁을 키면 평타가 논타겟이라. 아, 맞아. 이거 아크샨 이가 이제 무한으로 돌 수 있게 패치됐거든.
숨어있는지 몰랐지.
이게 무슨 패치야 대체. 와, 진짜 개그 캐릭이다 진짜로. 자, 이거 방탄유리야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칼바람. 어. 쌍타 깨는 중. 자, 마무리 하나요? 어, 럼블구. <clears throat> 어, 캐틀. 캐틀 몸 막아주기. 어! <laughs> 아야, 언제나 방탄유리는 배신을 하지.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자, 강제 종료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강제 종료. <clears throat> 우르프 렌가? 우르프 렌가네. 와, 딜 뭔데? 아, 이거 에이피 렌가인 것 같은데? 맞네, 밤수 렌가네. 왜 이렇게 세냐, 밤. 아, 그냥 우르프라서 스킬 유지가. 어! <laughs> 아, <laughs> 강제 종료. 아, 나 죽겠네. 아, 게임 끝내버려 그냥 한 방에 그냥. 딜이 무슨, 야, 에이피 랭가가 왜 이렇게 Q 데미지가 세지? 자, 그 다음 영상 발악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발악. 자, 우르프네요, 우르프. 아, 우르프 르블랑 진짜 짜증나지. 자, 오, 람머스. 오, 살았다. 어, 람머스 온다. 아, 아오! 예, 람머스 정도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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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어떻게 살았는데. 아, 죽었네. 아, 진짜. 거의 다 됐는데. 잘한다, 컨트롤. 어, 어떻게든 살려고. 음, 까비, 까비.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아, 성시경급 잘 자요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릴리아죠, 릴리아? 재우는 거. 자, 어, 애니 티버. 어, 피 다 깎였어. 자, 릴리아 체력이 좀 많이 달았는데. 눈덩이. 어, 전멸궁 조냐. 와, 이 맛이지. 이게 릴리아는 궁 조냐 키면은 항상 이 자세가 나오거든요. 아, 이 자세가 나오는데 약간 깐지가 난단 말이야. 궁 조냐를 키면 항상 이 자세가 나와요. 아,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아, 아, 안 돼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자, 우르프죠, 우르프? 어우, 야, 얘도 진짜 타워 진짜 잘 깨는 애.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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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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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어! 아! 미니언에 죽었어. 어, 이쪽? 반대쪽? 반대쪽? <laughs> 티버. <laughs> 아, 이렇게 되네. 쉬바나가 적어서 저기서 딱 죽어가지고. 아, 이거 참 이렇게 되네요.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혜성특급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혜성특급. 혜성특급. 아, 혜성특급 재밌지. 자, 아크샨.
아, 칼바람 아크샨 개사기지. 무한 추격. 어, 이거 잡아주고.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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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게 안 맞아. <laughs> 타워가 안 맞아. 타워! 아, 언젠간 죽어. 언젠간 죽을 인, 언젠간 죽을 인생이야. 아, 요렇게. 와, 혜성특급 이거 아크샨 이 무한대니까 이게 타워가 안 맞네. 아, 근데 이게 타워가 못 따라온다, 아크샨을. 타워 네 대. 자, 여섯 대. 자, 여덟 대. 두 대씩 늘어나거든요. 와, 요렇게. 아, 갈리오가 몸으로 막았어. 와, 혜성특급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번 주 로라이였고요. 이제 투표 갈게요, 투표. 자, 이번 주 사 등 영상입니다. 투명인간 코르키였어요. 자, 여기서 이제 일 레벨 invade 오 대오 싸움 열렸는데, 자, 왼쪽에서 코르키 프리 딜. 자, 일 킬 따주고. 아, 아무도 코르키를 신경 쓰지 않아. 이 킬 따주고, 삼 킬 따주고, 자, 사 킬 따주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얼마나 약하면 이 케인한테 이거 질 뻔했어.
킬,
얼마나 약하면.
펜타.
자, 요렇게. 자, pentakill. 자, 이번 주 삼 등 영상입니다. 자, 쉬바나. 우르프 쉬바나도 진짜 타워 잘 깨거든요. 자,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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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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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타워를 깼는데, 아, 미니언에 죽었어. 근데 반대쪽, 반대쪽 backdoor. <laughs> 여기는 수비병력이 있는데. 아, 수비병력이 있긴 한데. 아... 자, 이렇게 죽었습니다. 아, 이게 티모가 잠수를 해가지고. 자, 이번 주 이 등 영상 강제 종료였어요. 아, 어, 에이피 렝가. 한 방에 그냥. 자, 암살은 에이피 렝가가 더 센 것 같기도 하고. 풀템 기준. 우르프여가지고 스택 딱, 스택을 쌓기도 쉬워. Q, Q. 아이씨. Q, Q. 와. 자, 여기서 못 이길 것 같으니까 아예 끝내야겠다. Q, Q, Q.
큐큐. 어, 데미지가 더럽게 셉니다. 아, 자, 이런 영상이었고. 자, 이번 주 일 등 영상입니다. 자, 혜성특급이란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혜성특급. 제목도 아주 찰떡이야. 아, 혜성특급 재밌지? 자, 여기서 아크샨 E는 무한으로 이제 패치가 됐거든요. 타워보다 조금 더 빨라. 아크샨이 조금 더 빠릅니다. 아, 이거 참. 이론상, <laughs> 이론상 타워에 맞지 않아요. 아, 요렇게. 자, 여기까지가 이번 주 로라이였고요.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영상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다 감사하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주 로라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바!